나이가 들수록 불안해지시나요? 앞으로 얼마나 더 살 수 있을까? 건강은 괜찮을까? 경제적으로는 문제 없을까? 이런 걱정들이 밤잠을 설치게 만드시나요? 오늘은 무소유로 유명한 법정 스님께서 노년을 어떻게 바라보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나이가 들수록 더 행복하고 평안한 삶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지혜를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법정 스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나면 나이 드는 것이 더 이상 두렵지 않으실 겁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잃어가는 게 아니라 얻어가는 것이다. 젊을 때는 몸의 힘을 얻었다면 나이가 들면서는 마음의 힘을 얻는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체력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은 것에만 집중하시죠. 하지만 법정 스님은 전혀 다른 관점을 제시해 주셨어요. 젊을 때는 욕심이 많아서 마음이 분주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 이것이야말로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다. 젊을 때는 성공해야 한다는 압박감, 남들보다 뒤처지면 안 된다는 조급함으로 마음이 늘 불안했잖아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것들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걸 아시죠? 그게 바로 나이가 주는 지혜예요. 법정 스님의 가장 유명한 가르침인 무소유는 특히 노년기에 더욱 빛을 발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비워야 한다. 물건도 비우고 마음도 비우고 욕심도 비워야 한다. 비울수록 가벼워지고 가벼워질수록 자유로워진다. 많은 분들이 평생 모은 물건들을 정리하기 어려워하시죠. 언젠가 쓸 텐데 아까워서 못 버리겠다는 마음으로 집 안 가득 물건들을 쌓아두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어요. 물건이 많을수록 마음도 무거워진다. 정말 필요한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과감히 놓아버려라. 그러면 몸도 마음도 한결 가벼워질 것이다. 실제로 물건을 정리하고 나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마음이 후련하고 깔끔해지시죠? 그게 바로 무소유의 힘이에요. 젊을 때는 갖는 것이 힘이었다면 나이가 들어서는 놓는 것이 힘이다. 놓을 줄 아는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이다. 법정 스님께서는 관계에 대해서도 깊은 통찰을 주셨습니다. 나이가 들면 사람 관계도 정리해야 한다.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고 진짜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늘려라. 인생이 유한하다는 것을 깨달으면 남은 시간을 어떻게 쓸지가 더욱 중요해진다. 억지로 만나야 하는 사람들과의 피곤한 만남보다는 진심으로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깊이 있는 시간을 보내는 것이 훨씬 의미 있다. 의무감으로만 유지되는 관계들, 만나고 나면 오히려 기운이 빠지는 만남들을 정리하고 나면 정말 소중한 사람들과 더 깊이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죠. 좋은 사람과의 한 시간이 수많은 사람들과의 하루보다 더 값지다. 질적인 만남을 추구하라. 법정 스님께서는 자연과 함께하는 삶의 중요성도 강조하셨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연과 가까이 지내라. 자연은 가장 좋은 스승이고 가장 좋은 의사다. 송광사 불일암에서 홀로 지내시던 법정 스님은 새소리에 눈을 뜨고 바람 소리를 들으며 차를 마시고 꽃이 피고 지는 것을 보며 계절의 변화를 느끼셨어요. 도시에서는 시계가 시간을 알려주지만 자연에서는 해와 달과 별이 시간을 알려준다. 자연의 시간에 맞춰 살다 보면 마음이 저절로 평화로워진다. 꼭 깊은 산속에 들어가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집 근처 작은 공원이라도 좋고 화분에 꽃 한 송이라도 좋으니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라는 뜻이죠. 나무가 계절에 따라 잎을 내고 떨구듯이 사람도 나이에 따라 자연스럽게 변해가는 것이다. 이를 받아들이고 순응할 때 진정한 평안이 온다. 법정 스님께서 특히 강조하신 것은 혼자 있는 시간의 가치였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혼자 있는 시간을 늘려라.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자신의 마음소리를 들을 수 있다. 많은 분들이 혼자 있는 시간을 외롭다고 느끼시고 무언가로 그 시간을 채우려고 애쓰세요. 텔레비전을 켜두거나 누군가와 계속 통화를 하거나 바쁘게 무언가를 하려고 하시죠. 하지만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어요. 고독과 외로움은 다르다. 외로움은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마음이지만 고독은 나 자신과 온전히 만나는 시간이다. 혼자 앉아서 차 한 잔을 마시는 시간, 아무 생각 없이 하늘을 바라보는 시간, 지나온 인생을 조용히 되돌아보는 시간.
이런 시간들이야말로 노년의 가장 큰 선물이다. 젊을 때는 남들과 함께해야 힘이 났지만 나이가 들어서는 혼자 있을 때 진짜 힘이 생긴다. 자신과 친해질수록 세상 모든 것과도 친해진다. 법정 스님께서는 죽음에 대해서도 담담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죽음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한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다. 많은 분들이 죽음 이야기를 꺼리시지만 법정 스님은 오히려 죽음을 생각하는 것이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든다고 하셨어요. 죽음을 생각하면 하루하루가 더 소중해진다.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는 것을 알면 사소한 일로 화내거나 걱정하는 시간이 아깝다는 걸 깨닫게 된다. 매일 밤 잠들 때 오늘이 마지막 날이었다면 후회할 일이 있는지 생각해보라. 그러면 내일은 더 의미 있게 살 수 있을 것이다. 법정 스님께서 말씀하신 행복한 노년의 비밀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나이 드는 것을 잃는 것이 아니라 얻는 것으로 생각하라. 둘째, 필요 없는 것들을 과감히 비우고 정리하라. 셋째, 진짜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늘려라. 넷째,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만들어라. 다섯째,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라. 법정 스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이가 들수록 더 자유로워지고 더 평화로워지고 더 아름다워질 수 있다. 그것이 인생의 진짜 완성이다. 여러분의 노년이 법정 스님 말씀처럼 자유롭고 평화로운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부처님의 자비기원.